이제 침 발라봐.
이거 하나가.
침 발라봐.
형님 침 발랐는데요.
이거 하나.
여기
뭘 보래?
괜찮은데?
뽕뽕 거리죠?
어디?
하나 산다니까 백이십오 스쿠터를.
어, 그러네. 빵꾸 났네.
이걸 백구십만 원을 받는다니까. 개새끼들.
야, 너 빵꾸라고 그래. 아, 나 씨.
예, 여기
빵꾸 났어, 지금.
뽕뽕뽕 거리죠. 호랭이 형님 뭐 다 챙겨왔잖아요.
어, 진짜. 야, 침을 많이 발라야지. 아니, 그렇게 발라서 되냐.
어, 이거 있어, 칙칙이.
칙칙이 이제.
확실히 빵꾸 난 거 맞아?
다 봐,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철심이 조그만한데
아, 나 더럽게 왜 그래. 야.
아, 놔. 어, 저 <laughs> 살짝 모르.
니가 해, 씨. 그럼 나 힘도 없는데 내가 쑤시냐?
한번 새는지 안 새는지 보고.
가만 있어봐. 이걸로 여기 있어. 이걸 이거 이거. 어, 뭔가 새는 것 같기도 한데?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우. 더 많이 뿌려봐, 많이.
어디요? 어디 있게?
요, 요 사이에.
그래 돼. 안 새는데?
봐봐, 봐봐.
안 새.
아, 샌다, 샌다.
거품이 안 나와서.
아, 새, 새.
여기 나오네.
새. 자, 내가 찔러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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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샌다고요?
여기. 이거
내가 딱 찔러줄 거니까. 아이, 새. 지금 나오고 있어.
뽑고 뽑고 찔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뽑았어, 뽑았어.
아, 뽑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자, 아니, 놔둬, 그냥.
이거 메인 스탠드 세워야지.
안 세워도 돼.
어, 이거 얘는 메인 스탠드도 있네.
아, 나, 씨,
바퀴,
매뉴얼이.
무슨 메스. 야, 뒷브레이크 잡어.
야, 바퀴 빼, 바퀴 빼. 바퀴 빼.
맞죠? 확인했지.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보이잖아. 아니, 아니, 안 해도 돼요.
네, 나오네.
자. 잡아. 야, 뒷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야, 뚫어놓고 가. 야, 뚫어놓고 가.
뚫고 뚫고 연락처 주고.
아우, 씨발, 니가 해. 야, 이 찔러가지고 푹 들어가게. 나 힘 없어서 안 되겠다.
돌리면서.
돌려, 돌려. 좌우로 움직여. 아니, 구멍을 찔러.
이가 많이 안 찔러봤네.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 아, 이 새끼. 강제로 찍으면 안 돼. 살살 달래면서 쑤셔야지.
침 발라요.
아, 브레이크는 놓지 말고. 더 푹 들어가, 끝까지 들어가게, 끝까지.
아이, 야, 잡아봐. 내가 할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거를 넣었다 뺐다를 해줘야 돼. 그지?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
어, 넣었다.
그래야지 이게.
아, 잠깐만, 이거 빨리 밟아줘. 나 이거 챙기게.
야, 브레이크 밟아봐. 저기야, 브레이크. 어디 밟어.
<laughs> 이거 스쿠, 스쿠터 아니야.
저부터 너무 오래 탔어.
됐어.
아이, 막 쑤셔. 구, 구멍을 씹어 허벌창으로 만들어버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밟는 거야.
아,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타이어가 옆에가 좀 이게 덜렁덜렁 너덜너덜 걸레같이 해줘야 되거든.
기다려, 기다려. 아, 빵꾸나고, 야, 빵꾸나고 지랄이야. 아, 나 이 새끼.
못 봤으면은, 아, 이거 그, 그 새끼 극대한우 왔어야 되는데, 극대한우.
왜 힘이 좋아?
다행히 봐, 봐가지고.
극대한우가 백이십오 스쿠터도 용달차에 들어가고 싫, 싫어.
<laughs>
다행히.
이제 이거 지금 봐서 그렇지 만약에 못 봤으면
야, 힘써.
이거 날고 밟았어?
야, 딴 데 찔렀잖아, 딴 데.
맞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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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는데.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 빼.
됐어? 됐어?
빼, 아니야. 어우씨.
안 잘, 안 잘라도 되겠다.
어, 잘 뺐네. 어, 잘 됐다.
어.
너 그냥 가, 이대로.
음.
야, 침 한번 아까 그거 또 뿌려봐요.
바람 넣어야죠, 바람.
야, 삼만 원.
아, 바람 넣어야 되는구나.
삼만 원!
아, 손 씨발, 진짜 공기 다 세 개 해놓고 바람을 안 넣어줘.
야, 구찌 그거 해봐.
물에 뿌려, 뿌려봐야지.
야, 구찌 저 뚜껑 까.
딴 데 또 터진 데 없나 찾아봐요, 딴 데. 여기 말고.
아이, 거기 호치케스 알 같은 거 하나 바뀌었어.
야, 저거 만약에 냅뒀으면 일주일 놔뒀으면 바람 다 빠졌네.
그래, 너는 씨발 운 좋은지 알아.
오, 지금 봐가지고 이만 원만 줘.
이만 원 싸다.
싸게 봐.
이거 다시 한번 해봐야지.
이거 뭐야, 이거?
왜?
형, 형 이거 뭐예요? 오토바이 닦는 거 아니에요?
야, 저거
페브리즈 아니에요?
천, 천 원짜리인데.
어, 잠시만요.
왜?
이게 바람 안 새나 안 새나?
아니, 아까 거기다 뿌리면 되지 뭘 그걸 뿌리고 있어.
아, 거긴 안 새요.
됐어, 됐어. 좀 안 새. 아유, 씨.
퐁퐁 안 그래?
안 그래.
아니, 한 세 개 찔러, 그냥. 더 때워.
안 돼. 그럼 바람만, 바람만 존나 새, 그러면.
여기저기 막 때워.
어떻게 그걸 발견했지?
네가 발견했지, 뭐 내가 발견했냐?
무슨,
자, 온, 이번엔 다시 이걸로.
안 된디 또.
돼. 돼, 올라가지?
이거 몇 년?
야, 이십팔밖에 안 들어있어, 바람이. 너 잡고 있어, 이거. 이게 지금 옆으로 휘니까 그때 안 휘게.
예.
육십, 육십, 육십 넣으면 돼.
아니야. 사십 넣어, 사십.
육십 넣으면 돼, 육십 딱. 올라가? 수치가?
올라가.
이십 분,
일 올라.
이거.
아, 일단 커피 먹고 와서 보면 되겠네. 그냥 놔둬.
얘 거 터지는 건 괜찮은데, 내 게 고장 나는데. 빨리 화장실 가서 싸고 와. 잘 올라가네.
예.
내가 다 갖고 다니잖아. 내가 혹시나 해서 오늘 안 챙겼다가
어, 안 챙기셨으면 저 완전 바람 다 빠지고 갔겠네.
다시 올라가서 갖고 온 거거든. 야, 안, 아니, 사람 잘 안 빠져. 근데 바람이 조금밖에 없다. 이십, 아까 이십육부터 시작했지.
예. 아까 공기 빼가지고, 예. 아, 그게, 여, 그게 여,
이거 사가지고 내 거는 한 번도 안 쓰고 다른 것만 계속 쓰네.
여기에 박혔으면 바람 안, 새, 안 빠졌는데, 여,
그렇지, 그렇지.
구십 킬로미터 이하는 삼십육까지 넣어야 돼요.
아,
삼십칠로, 칠.
예.
삼십육은 조금 적, 삼십팔로 있어, 팔.
아, 예.
공평하게.
삼, 삼,
어, 삼십팔. 어차피 느는 김에 삼십팔까지 넣어버려.
예. 지렁이 박았으니까 안 새겠죠?
안 새.
지금 공기 올라가면,
탑 올라가면 안 새는 거지.
예.
안 새.
세면 지금 안 올라가.
아.
맨날 씨 휴식하면 타이어만 쳐다보고 있더니 드디어 발견했네.
아, 아, 거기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laughs> 얘 어디 가면 쉬기만 하면 타이어부터 봐.
맞아, 맞아.
근데 발견했어.
아, 그거 못 봤으면. <laughs>
다행이다. 아까 그 코너랑, 코너랑 이런
못 봤으면 너 혼자 가면서 빵,
그냥, 예, 예.
데서는 진짜 아무 문제 없어서 진짜 다행이다.
빵꾸 나가지고 씨발 나보고 다시 오라고 그럴 거 아니야. 가는 가고 있는 거.
아, 집에 가면서 바람, 바람 다 빠지고 주차했는데.
야, 근데 그거 미세하게 빠져서 다 빠지지 않아.
아,
근데 코너 같은 데 울렁거리겠지.
예.
타이어 바람이 없으니까.
뒷바퀴 털리지, 백 퍼센트.
아.
됐어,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삼십팔만 넣자.
어?
아이씨. 여기 조금 새서 그래.
이거 충전하면 얼마나 돼요?
한, 바이크는 한 다섯 대 한 대. 세 대까지는 해봤어. 여기 미세하게 새서 그래, 여기가. 그치? 빨리 빼면 돼. 들어가자. 달달한 거 한 잔씩 먹고.
아래 겁나 많이 샀다.
이거 지금 세일하잖아. 지금 세일할 때 사야 돼. 존나 싸, 지금. 어, 뜨겁네, 이거.
바람 넣었다고 또 이게 열받나 봐요.
응, 뜨거워.
이 안심부장님은 요리사인 것 같아. 맨날 그거 만들어 올릴 것 같아. 인생 내장탕을 진짜 팔
왜, 왜, 왜? 안심부장 왜?
맨날, 맨날 요리하는 거 올려.
아, 요리? 취미가 요리사인가 보지 뭐.
집사람이, 집사람이 뭐 안 해주나 봐.
가자.